환노위 간사 임이자 의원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정과제 점검회의에서 노동, 연금, 교육개혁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노동개혁을 이뤄내지 못한다면 정치도 망하고 우리 경제도 망한다고 개혁의 필요성을 강력히 이야기하셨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노동법은 육십, 칠십 년대 공장시대 법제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디지털 혁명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게, 시대에 맞게 노동제도가 바뀌지 않으면 경쟁에서 질 수밖에 없고 삼, 사류 국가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현 정부가 추진하는 노동개혁은 시대 변화에 맞는 법, 제도 혁신입니다. 노동시간의 유연성, 노노 간의 공정성, 직장에서의 안정성, 그리고 노사관계의 안정성입니다. 즉 임금은 공정하게, 시간은 자유롭게, 약자 보호는 두텁게입니다. 야권과 노동계는 근로시간의 선택권 강화를 두고 장시간 근로를 강요한다고 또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이것은 본질은 노사가 원할 시 연장근로 관리 단위를 월, 분기, 연 단위로 확대하자는 것입니다. 장시간 근로 강요가 아니라 선택권을 다양하게 주자는 것입니다. 노사가 변화를 원치 않는다면 현재대로 하면 됩니다. 야당과 노동계는 더 이상 이상한 프레임 씌우지 마시고 본질을 왜곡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근 화물연대 집단운송에서 보았듯이, 보았듯이 우리 국민들은 노사 법치로 공정한 노사문화 확립을 원하고 있습니다. 노사 불문하고 불법 행위는 엄정 대응해야 합니다. 지금 현, 현재 건설 현장에서는 노조의 부당 노동 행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대명천지에 칼만 안 들었지 강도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호남 지역 A 건설사는 광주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타워크레인 기사 B씨에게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십팔 년 일월까지 십사 개월 동안 매달 삼백만 원에서 오백사십만 원, 총 사천이백사십만 원의 월례비를 지급했습니다. 월례비는 장비 대여료나 임금과는 별개로 추가로 주는 일종의 뇌물입니다. B씨를 포함해서 이 현장에서 일하는 타워크레인 기사 여섯 명이 같은 기간 월례비로 받은 돈은 모두 이억 사천사백사십만 원에 달합니다. A건설사는 다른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도 타워크레인 기사 두 명에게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이듬해 시월까지 모두 열네 차례에 걸쳐 매달 삼백, 삼백만 원씩 월례비 팔천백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또 다른 현장에서도 기사 다섯 명이 십일 개월간 총 일억 팔천백사십만 원을 챙겼습니다. 이후 법원에서 타워크레인 조종사의 월례금 강요와 관련하여 불법성 있는 건절되어야 할 관행이라고 판결했지만 아직도 현장에는 만연해 있다고 합니다.
금품 강요뿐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목포에서 민노총 건설노조 조합원 세 명이 다른 노조 소속 조합원이 타워크레인 작업을 하자 현장 입구에 천막을 치고 조합 차량으로 입구를 막는 등 공사를 지연시켜 결국 다른 작업으로 전환 배치시켰습니다. 올해 초 충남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민노총 충남건설기계지부 조합원들이 비조합원 차량 퇴출을 요구하며 비조합원 펌프카 기사 네 명을 집단 폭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최근 인천 부평 건설 현장 민노총 건설노조는 십일 일 동안 타워크레인 불법 점거 후 기존 노동자를 해고하고 자신들의 조합원 채용을 강요하였습니다. 노조는 장비 사용, 조종사 채용을 강요하고 월례비 등의 부당 금품을 요구하며 자신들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을 시 장비 점거, 하역 거부, 태업 등 업무상의 보복 행위를 통해 공사 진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공사 지연으로 인한 손실이 수천억에 달하지만 노조의 부당 요도, 부당 요구 수, 수용 시 발생하는 비용은 수천만에 그치다 보니까 시공사가 노동자에 휘둘리는 상황이 번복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설노조 해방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인데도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노조법을 개정하자고 하는 야당 의원들 제정신인지 묻고 싶습니다. 건설 현장 불법 행위에 대한 전쟁을 선포해야 합니다. 노조법 개정이 먼저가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설 현장 불법 행위에 대한 전쟁을 선포해야 합니다. 법과 원칙에 의한 강력한 공권력이 필요합니다. 경찰, 고용노동부 등 관계기관의 철저한 현장 직권조사와 엄정한 법 집행만이 건설노조의 불법을 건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법 금품 강요, 채용 절차법을 위반한 타워크레인 기사에 대해서는 관련 면허 취소 및 형사처벌 근거를 만들어서 불법 행위, 불법 행위가 건설 현장에서 사라지도록 환노위에서 관련 법규들을 재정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